10일 전에 11월 13일 기준으로 ETF 시가총액을 비교를 해보니까 그때 코덱스 200 이것은 그동안 우리나라 1등 ETF였어요. 우리나라가 국내에 상장된 주식형 ETF 중에서 가장 오래됐습니다. 2002년도 10월에 상장됐습니다. 그때부터 우리나라에 ETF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ETF의 시초였어요. 그래서 지금 코덱스 200이 6조대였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미국으로 계속 갈아타니까 수익률이 안 좋으니까 지금 5조 3,587억까지 떨어졌다가 타이거 미국 S&P 500이 올랐었어요. 1등으로 5조 4,584억으로. 그래서 코덱스 200과 타이거 미국 S&P 500이 서로 1등 자리가 바뀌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확인을 했더니 다시 코덱스 200이 5조 5,453억, 타이거 미국 S&P 500 국내에 상장된 해외 ETF 1등이죠. 5조 4,925억, 두 종목이 528억 차이가 납니다. 앞으로 코덱스를 타이거 미국 S&P 500이 또다시 넘어설 것입니다. 작년 말까지만 해도 코덱스 200의 순자산 규모가 6조대였어요. 6조 5,612억 원. 작년 말에 6조 5,600. 타이거 미국 S&P 500의 시가총액은 2조 1,600밖에 안 됐어요. 작년 말에. 그러니까 코덱스 200이 타이거 미국 S&P 500의 시가총액 3배가 넘어섰습니다. 작년 말까지만 해도. 그런데 지금 완전히 반대로 2조 1,000억짜리가 지금 5조 5천억으로 불어났습니다. 타이거 미국 S&P 500. 이유가 무엇입니까? 수익률. 돈 벌리니까, 투자니까 돈이 되니까 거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현재 1년, 5년 가끔 비교하죠. 지금 또 한번 비교해 봅시다. 국내에 상장된 해외 ETF 시가총액 1등부터 4등까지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이죠. 그거와 코덱스 200, 국내에 상장된 ETF 중에 가장 오래됐고 시가총액도 가장 크고 가장 대표적인 국내 1등부터 200등까지의 종목들에 투자하는 코덱스 200이에요. 1년 동안 0.54% 마이너스. 1년을 투자했는데 은행에 놔둘 걸. 괜히 마음고생 1년 동안 했네. 은행에 놔두면 지금 뭐 이자 얼마입니까? 정확히 은행 이자 뭐 한 3. 몇 프로 나오죠? 근데 그것도 아니라 마이너스 0.54%예요. 그런데 타이거 S&P 500이 39% 1년에. 야, S&P 500이 1년에 10%, 10몇 프로면 성공인데 40%를 앞에 두고 있어요. 타이거 나스닥 100도 39%. 그러니까 반올림합니다. 똑같이 39%예요.
그런데 타이거 미국 tech top 10은 54%, 타이거 필반나 41%. 반도체도 지금 타이거 필반나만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가장 먼저 나왔습니다. 그러니 많은 분들이 투자를 여기다 시작을 한 거죠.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더 안 좋은 게 나오는 게 아니라 더 좋은 게 나와야 사람들이 눈에 띄고 거기에 또 흥미를 느끼고 그쪽으로 또 옮긴다든지 거기 또 투자를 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뒤늦게 나온 코덱스 미국 반도체, 또 에이스 글로벌 반도체 top 4, 또 앞으로 당장 나올 AI 필반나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또 더 좋을 수도 있고 당장은 수익률이 더 높을지 몰라도 앞으로 또 5년 후에는 어떤 종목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나 시가총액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S&P 500, 나스닥 100만 투자하는 것보다는 반도체도 같이 하고 또 빅테크주들도 같이 하는 것이 좀 더 나을 것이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1년만 투자했는데 이렇게 수익률이 차이가 납니다. 5년으로 보면 코덱스 200 19%, 5년 동안 투자했는데 19%. 그러면 완전히 은행 이자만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타이거 S&P 500 아직 5년 안 됐죠? 107%. 두 배 넘어갔잖아요. 내년 8월이 돼야 5년인데 타이거 나스닥 100만 5년 된 거죠? 195%. 3배다. 200%면 3배니까 3배다. 2배, 5년 동안 2배가 아니라 3배 수익 났다. 타이거 미국 tech top 10 127%, 타이거 필반나 82%. 아직 당연히 5년이 훨씬 안 됐죠. 이제 3년 반 됐죠. 21년 4월 9일 날 상장을 했으니까. 그러니 국내 코덱스 200, 국내 대표 ETF에 투자하는 것과 또 미국의 대표 ETF에 투자하는 것과 똑같은 지금 원화로 투자한 것입니다. 종목만 다를 뿐이지 똑같이 아침 9시에 장 열려서 오후 3시 반에 장 닫습니다. 국내 장 돌아가는 시간에 매수한 거예요. 똑같이 원화로. 그런데 수익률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 어디에 투자를 해야 내 자산을 불릴 수 있을까? 이거는 누구든지 판단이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지수를 따라가는 S&P 500, 나스닥 100, 또 코덱스 200 이게 아니라 국내 1등 삼성전자부터 신한지주까지 10종목 top 10이죠. 또 미국의 시가총액 엔비디아부터 일라이릴리 제약주까지 top 10 10종목에 각각 투자했을 때 올해 들어서 수익률 엄청난 차이가 나요. 같은 투자금으로 국내 증시 대표 대형주 대신 미국 증시 대표 대형주에 투자했을 경우 7배가 넘는 수익률을 거둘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왔어요.
종목별 수익률 격차에 더해서 강달러 현상까지 나오고 있죠, 지금. 그러니까 그렇게 수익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국내 10개 종목 또 미국의 10개 종목을 비교를 하잖아요. 지금까지 연중으로 수익률을. 그렇게 되면 국내는 10% 수익 나와요. 그런데 미국 주식에 투자했더니 49%. 그러니까 50%를 보면 5배 차이죠. 거기다가 환율이 올랐잖아요. 그러니 차이가 6배, 7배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보면은 삼성전자가 연중으로 지금 마이너스 30%. 이게 지금 현실입니다. 근데 다행히 SK하이닉스는 플러스 24%가 났어요. 현재 11월 22일 금요일 마감 기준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 마이너스 6%, 삼성바이오로직스 18%, 현대차 8%, 기아 0.2%, 셀트리온 마이너스 25%. 그런데 KB금융이 84%, 신한지주도 42%, 성공적이죠. 네이버는 마이너스 16%. 그러니 마이너스가 큰 것이 삼성전자 마이너스 30%, 셀트리온 마이너스 25%, 그 다음 네이버가 마이너스 16%, 성공적인 것은 SK하이닉스 플러스 24%, KB금융 84%, 신한지주 42%. 그래서 10개 종목에 평균 수익률이 10% 나왔어요. 그런데 엔비디아 뭐 월등하죠? 195%, 애플 24%, 마이크로소프트 12%, 아마존 31%, 알파벳 19%, 메타 61%, 버크셔 해서웨이 31%, 테슬라 요즘에 많이 올랐죠? 42%, 브로드컴 51%, 일라이 릴리 26%, 마이너스 난 거 하나도 없어요. 10종목에 투자를 했는데 수익률의 차이는 나지만 마이너스 난 게 없어요. 근데 국내 10개 종목에는 마이너스 난 종목이 하나, 둘, 셋, 네 개 종목이에요. 10개 종목 중에 그것도 top class 종목 아닙니까? 시가총액 1등부터 10등까지인데 무려 4개 종목이 현재 마이너스가 났어요. 그런데 미국의 종목들은 마이너스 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연중으로 계산을 해봤더니 49% 수익이에요. 그러니까 국내 종목 10% 수익, 미국에 있는 이 top 10 종목 49%, 그러니 1% 더해서 50%라 그러면 50% 대 10%, 5배 차이가 납니다. 거기다가 강달러 현상 때문에 미국 주식에 투자한 사람들한테 더 유리한 환경이 작용이 된 것입니다.